해고당한 날 청소부 아주머니가 이상한 메모를 줬습니다.
지하철 계단, 무거운 쓰레기 봉투를 끄는 청소 아주머니.
또 도와주시네요, 젊은이.
제가 도와드려 조금이라도 편해지시면 좋죠.
매일 아침 청소 아주머니를 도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오늘 식당에서 잘렸고 밀린 월세 때문에 반지하도 나가야 하는 상황이었죠. 통장 잔액 팔만 원. 월세 독촉 문자가 계속 울립니다. 그런데 그날 아주머니가 메모를 건넸습니다.
시간 되면 여기로 와줄래요?
강남 고층 빌딩 십칠 층. 메모에 적힌 주소는 강남 한복판 초고층 빌딩이었습니다. 한솔은 놀란 표정으로 문을 엽니다.
어, 여기가 맞나요?
정장을 입은 여성이 사무실에 앉아 있습니다.
한솔 씨, 저 기억하나요?
청소 아주머니였던 그녀가 고급 정장을 입고 앉아 있었습니다. 여성이 건물 등기부등본을 테이블 위에 놓습니다.
이 건물 주인이 접니다.
한솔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입니다.
백억대 건물주?
저는 매일 청소복을 입고 제 건물들의 관리 상태를 직접 확인합니다. 사람들의 진짜 모습을 보기 위해서요.
그녀는 한솔이 쓰레기를 들어주던 장면들을 떠올립니다.
당신처럼 진심으로 도와주는 사람 요즘 정말 없어요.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도 선한 사람, 그런 사람을 찾고 있었어요.
여성이 명함과 계약서를 내밉니다.
우리 회사 직원으로 오세요. 월급은 지금의 세 배입니다. 그리고 반지하는 이제 그만 나오세요. 회사 기숙사를 준비해뒀어요.
한솔의 눈에 눈물이 글썽입니다.
저 정말 제가 받아도 되는 건가요?
당신의 작은 친절이 저에게 큰 감동을 줬어요. 이건 당연한 보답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의 선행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며칠 후 한솔은 깔끔한 정장을 입고 새 회사에 출근합니다. 당신의 작은 친절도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누군가에게 작은 친절을 베풀어 보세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